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울할 때, 그리고 내가 초라하게 느껴질 때 큰 위로가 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안데르센의 동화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이 동화 속에는 단순한 어린이 이야기를 넘어 우리 삶에 꼭 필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깊은 시골 농장에서 여러 알들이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노란 오리 새끼들이 하나둘 귀엽게 세상 밖으로 나왔죠. 하지만 마지막에 깨어난 한 마리 새끼는 달랐습니다. 남들처럼 노랗지 않고 크고 투박하며 어딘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다른 오리들은 그를 보며 "넌 못생겼어, 우스꽝스러워" 하고 놀렸습니다. 그 새끼 오리는 매일 외로웠습니다. 왜 나는 다를까? 왜 나는 어울리지 못할까? 심지어 농장의 동물들조차 그를 밀어내곤 했습니다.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차갑고 긴 계절 동안 미운 오리 새끼는 홀로 견뎌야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 나는 쓸모없는 존재일까? 그는 깊은 우울에 잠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봄이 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호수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변해 있었던 겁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미운 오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크고 아름다운 백조였습니다. 백조 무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서 와. 우리는 네 가족이야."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오리였던 적이 없어. 나는 원래부터 백조였던 거야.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늘을 날아올라 누구보다도 자유롭고 빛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못생긴 오리가 멋진 백조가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진짜 나다움을 찾아가는 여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그러다 보면 스스로가 초라하게 느껴지고 우울해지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다른 껍질 속에 숨어 있는 백조입니다. 성장 과정에서 남들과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나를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은 이미 있으니까. 그리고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죠. 진정한 행복은 내가 나답다고 느낄 때 찾아온다. 그러니 지금 힘들고 우울한 시기를 겪고 있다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당신은 아직 껍질을 깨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 안의 백조는 반드시 날개를 펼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나요? 여러분은 결코 미운 오리 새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특별하고 언젠가 당신의 날개는 세상 누구보다 아름답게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은 잠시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결국 나답게 빛나게 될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